그 다음에 아무데나 얘네들을 기준으로 P를 찍었대요. 네, P를 찍었대요. P를 좀 더 오른쪽에 찍어볼까요? 찍었더니 자, 여기 세타라고 세타라고 있대요. 여러분, 이런 거 잘 해야죠. 애초에 탄젠트 이 세타 준 것도 문제가 답정너인 게, 여러분 원주각이 세타인데 그러면은 중심각은 이 세타죠. 그쵸? 우리는 이 중심각에 대해 구해보면 되는데 궁금한 게 이거야. 아니 그니까 잠깐만, 이 A점의 좌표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점의 좌표는 예를 들어 자, 이만큼이 A의 각이죠. A점에. 항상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건 수원에서 배웠습니다. 이만큼이 A의 각이죠. 이거 알파라고 할까요? 자, 알파라고 하면은 자, 이 친구 좌표 원래 어떻게 씁니까? R 곱하기 코사인의 알파, R 곱하기 사인 알파라고 쓸 수 있다는 건 사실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. 몰랐으면 수원을 못한 거예요. 지금 배우세요. 그쵸? 어, 잠깐만. R이 이잖아. 그니까 이 곱하기 코사인 알파가 뭐라고? 루트 이라고. 아, 코사인 알파 얼마라고? 이분의 루트 이라고. 뭐 안 봐도 뻔하게 이거 이제 그 각도가 나오겠죠. 삼백십오 도 나오겠, 삼백십오 도 나오겠는데 어쨌든 알파는 아니고 사인 알파 얼마예요? 음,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죠. 여기까지 오케이. 자, 제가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를 베타라고 해볼게요. 베타가. 그러면은 아니 이 곱하기 코사인의 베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고 이 곱하기 사인 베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라는 거 아닙니까? 맞죠? 그러면은 코사인 베타는 오분의 사, 사인 베타는 오분의 삼인데 니네 눈으로 보세요. 이 세타 뭐예요? 알파 빼기 베타네요? 이 세타가 알파 빼기 베타예요. 아니 세상에나. 그럼 내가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하래? 탄젠트 이 세타 구하래? 맞아? 그럼 탄젠트 이 세타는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를 물어보는 거 아니야? 탄젠트 알파 구하자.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마이너스 일이다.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일이야. 얘분의 얘잖아. 탄젠트 베타 구하자. 코사인분의 사인이다. 얘분의 얘 해봐. 사분의 삼이네? 사분의 삼이야. 야, 이거 구할게. 일 더하기 잠깐만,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분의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고 빼기 이 친구 얼마지? 사분의 삼이었지. 사분의 삼 빼자. 이거 정답이겠네? 오에서 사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라고? 답이 마이너스 칠이야? 그럼 답이네요? 계산을 하면 되죠. 아니 여러분, 대놓고 좌표를 줬는데 못 풀면 어떡합니까? 대놓고 좌표를 줬다는 거는 이 친구의 그 동경각에 대한 동경각에 대한 정보 다 줬다는 거예요. 좌표 줬다는 건. 예, 수원에서 했던 겁니다. 저는 이 문제가 더 쉬워야 된다 생각해요, 얘보다. 마치 이 점에서 B점 준 거랑 마찬가지예요. 네, B점을 준 거랑 마찬가지예요. B점의 좌표 사실 알 수 있긴 한데. 자, 그럼 넘어가겠습니다. 이 세타 마이너스 칠이죠. 어, 잠깐만 쉴게요. 시간이 언제 이렇게 흘렀지? 뭐야 이거? 마술을 부린 거야? 뭐야 이거? 세 문제 남았는데 잠깐 쉬겠습니다. 뭐야?